안녕하세요, 희입니다.
난 이제
안녕하세요, 피트입니다.
오늘은
상도, 호남이, 방판 셋 중에 하나구나 생각했지.
불닭볶음면.
불닭볶음면 먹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그랬어. 아니, 밖에는 기사님 잘해놨던데요?
자, 물 먼저 먹고.
자, 일단 물 먼저.
네, 3,700원 가져왔는데 딱 3,700원이
매달 게 없으면 어디서부터 뭐 어떻게 찍어봐야 될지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됐습니다.
엄두가 안 나.
말이야.
이거 합해서 3,700원입니다. 자, 비비죠. 이제 비비세요. 자, 아, 미리 비벼놨긴 했는데 진짜 매워요.
이 정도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그게.
오, 매워, 매워, 되게 다 매워.
안 바빠 맞벌이 하면 이쪽으로 하나 사면 이제 애들 용돈 받아서 우리 간식 먹고 하는 거야.
야, 그거 얼마야?
그냥 막걸리가 좋은 게 아니야.
이거 1,400원.
좋은 게 아니야.
1,400원 이거 두 개 사가, 이거 두 개, 그리고 여기 물 450원짜리 두 개 하면은 3,700원.
두 개. 이거 봐보시죠.
을 샀어요.
맵겠다.
어.
먹겠습니다.
대박.
도전!
자, 아, 잠시만. 자, 일단 마음의 준비.
미리 물을 따놔.
아니면 소다요.
쏘다?
야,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어차피 매울 거는 준비해도 매워.
네. 먹도록 하죠.
애들 방송하는데 지방 방송 꺼요.
1, 2, 1.
3, 2, 1.
그 정도야? 니는 안 되겠는데?
먹방이니까 빨리 먹겠습니다.
와이프가 여름에 점심 때 저걸 해줬는데 욕하고 집어 던졌다니까.
나 물 쪽 빼고 비벼 먹었는데? 물 있으면 졸려.
이거는 아까보다 별로?
어, 배고프다.
나도 그게 변하나 봐.
내가 왜 불닭볶음면을 먹자고 했지?
스트레스 받으면 매운 게 먹고 싶어. 나 매운 불닭 가끔 시켜 먹는데 전화하면 알아서 더 맵게 해줘.
아, 매워.
양보슈.
제가 저번에 불닭볶음면 먹방을 했고요.
갈아입을 옷을 갖고 왔어. 바지 그냥 이거야? 아, 그래?
위에 옷이 있다니까 차에? 형 차에? 그 통에 다 들어있어.
이거 다 먹고 못 먹기걸?
난 조끼 있어, 차에.
미션. 다 먹고 못 먹기.
그 패딩 조끼 있잖아, 그거 있어.
안 돼. 일단
밤이라도 그렇게 덥지 않더라고.
그래? 잠바 굳이 입을 필요 없잖아. 춥게 입는 게 차는 온도도 편하거든.
이제부터 물 안 먹고 먹죠.
가방은 갖고 와야지. 헬스 갖고.
아, 진짜 매워.
오.
야, 얼마나 맵길래. 진짜 맵냐? 근데 사진을 왜 찍냐?
찍는 거 아니야, 동영상이야.
그건 또 왜 찍냐?
아, 이건 안 먹고 못 먹어.
야, 놔두면 좀 바꿔야겠다.
나 스모키 사야지.
아, 잘 먹었다.
CJ 헬로비전.
이거 네가 먹자고 했지? 응.
오케이.
매운데 맛있지 않니?
저번에 진짜 재밌었는데 여자가 우리 잡으면서.
아, 잘 먹었다.
아, 진짜 배고팠어.
난 걔네 그렇게 덥진 않았는데.
아, 진짜 매워.
파이팅! 힘내. 할 수 있어.
기절. 크액. 좀 이따가 마크를 찍겠습니다.
그렇게 그걸 왜 먹고 가서 그리 난리야.
얘가 먹자고 했어요.
괜찮은데.
어이구, 어이구. 먹지도 못하면서, 어휴.
맛있다.
맛있어요.
치킨 마요.
네, 앉아있어.
와.
이걸로 이렇게 봤어요. 매워?
저 완전 라면 중에 제일 매운 라면이야.
아, 진짜?
그걸 왜 먹자고 해갖고?
이 정도 남았고요.
아.
아. 엄마.
선생님한테 혼나고 속 타서 이거 먹냐?
혼났어?
응.
왜 났어?
연극 안 했다고.
그렇게 맵진 않을 것 같다.
난 요걸로 감싸.
물론 그렇게 매워?
응?
그렇게 매워?
응. 나 그거 안 먹어봤는데.
야, 근데 쟤는 왜 있잖아. 물을 안 먹고 얘만 먹냐?
그러게. 상남자.
너네 근데 동영상은 몇 찍냐?
진짜
몇 소리 났어?
아, 잠시만.
어, 조용 다 먹었네. 와,
바이바이. 야, 얼마나 맵길래?
그러게.
어.
나 지금 요거
다 먹었어, 그래도? 어, 어디.
안 매워.
먹방.
딴 거 안 매워.
자, 비비기만 하면 돼.
네, 감사합니다.
이건 지금 다 먹어. 뭐야 이거?
뭐? 이거? 아니, 이거 다 됐지. 뜯어줘? 이리 봐.
와, 맛있겠다.
이 짜장면 중에 제일 맛있는 거다.
이거요?
피디님 인사해 주시죠.
와, 대박.
자.
아, 조금만.
아, 누가 먹자고 했는데.
유민, 나 한번 먹어볼게.
나도.
그렇게?
나도 먹어볼래. 나도 좀 먹어보자.
안녕! 와, 완전 맵다.
진짜?